육수 좀 못 우릴 수도 있지. 됐어요. 님들이랑 말 안 해요. 오늘 말을 그렇게 하냐고 맨날. 아니 일부러 일부러 못 부른 것도 아닌데 진짜 왜 노래 잘 부르는 사람 거 가져와가지고 나한테 뭐라 하냐고. 나는 노래 잘 부르고 싶은데 노래 못 부르게 태어났는데 나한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개너무하다. 맨날 노래 못 부른다고 놀리고. 진짜 개서운하다 진짜로. 맨날 노래 못 부르게 태어났는데 어떡해. 그래가지고 불러달라고 해서 불렀는데 다시 부르라 하고 근데 못 부르는데 어떡하냐고. 진짜 개서운하다 진짜 말하는 거. 내 일부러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노래를 못 부르는데 근데 나한테 저거 보내면서 육수는 저렇게 우리는 거라고 자꾸 그러시잖아요. 말을 진짜 서운하게 하잖아요. 진짜로 나 열심히 했는데. 아, 그리고 내가 귀여운 거, 귀여운 옷 입고 왔을 때 좀 귀엽다고 해줄 수도 있지. 맨날 목에 삼겹살 둘렀다고 존나 뭐라 하고 진짜 갑자기 계속 하네 진짜. 좀 귀엽다고 해줄 수도 있지. 맨날 생각하기가 존나 억울하네 진짜 갑자기. 아니 삼겹살이라고 하고 맨날 뭐라 하고 진짜 맨날 독고타령이라고 나한테 나한테 맨날 가르가리 쓰라고 하고 진짜 개너무해. 아니 지들도 표독하면서 나한테 맨날 표독하다고 하고 진짜 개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서운하다 진짜로. 나도 그래도 나름 여자 스트리머인데 맨날 나한테만 개뭐라 하고 진짜로. 나도 나름 여자 스트리머인데 저한테 맨날 독고타령이라 그러고 진짜 너무 서운합니다. 진짜 개너무하다니까요. 맨날 멍청하다고 저한테 욕받고. 내가 진짜 서운해가지고.